이렇게 돼 있잖아요. A, B, C 이렇게 쭉 가가지고 X, Y, Z잖아요. 이렇게 갈, 수- 가면서 변수고 변수의 값으로 정하고 이렇게 가면서 상수의 값으로 정해요. 네, 이런 경우가 어, 되게 많습니다. 예. 통계나 확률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P나 Q가 대표적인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캐릭터들이 존재를 하죠. 그죠? M은 뭘 뜻해요, 보통? 예, mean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게 있죠. 시그마. 시그마는 deviation이죠. 그죠? 표준 편차인가요? 한국말로 deviation 편차. 예. 시그마가 의미가 있죠. 그리고 어 참 그것도 빼먹었는데 이제 아까 그 그리스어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러니까 알파, 베타, 감마, 델타 뭐 이런 것들은 보통 상수를 할 때 많이 쓰지만 상수보다는 어느 때 많이 쓰냐면 변수 이름으로 정할 경우에 알파, 베타, 감마, 델타를 많이 써요. 예. 그리고 이제 큰 거, 큰 거 이제 알파랑 베타는 대문자가 로마자랑 비슷해서 잘 안 쓰고 감마 같은 경우에 변수 이름으로 많이 쓰고 델타 같은 경우에도 변수 이름으로 많이 써요. 변수 이름으로 많이 쓰는데 델타는 어떤 변수가 어떤 차이를 나타내는 걸 경우에 이 델타를 씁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건 이제 그 다음에는 그 물리랑도 관련이 있어요. 물리랑도. 그래서 시그마라든가 로라든가 델타, 그러니까 시그마랑 로는 density density랑 관련이 있고 델타나 이 델타나 이 델타는 차이가 차이에 의해 관련된 어떤 물리값 같은 경우에 그 small delta나 large delta를 써요. 그리고 차이는 차이지만 조금 다른 의미의 차이가 있거든요. 에러 같은 거 있죠. 그게 실측값이랑 그 예측값이랑 다를 경우에 에러를 나타낼 경우에는 보통 엡실론을 쓰기도 해요. 그래서 그냥 봤었을 땐 다 똑같지만 통상적으로 엡실론이 델타보다 작아요. 예. 값의 범위 range가 보통은 이래요. 와, 완전히 그렇다는 의미는 아니고 그런 어떤 intention이 사실은 존재합니다. 그래서 이 엡실론은 차이는 차이인데 굉장히 작은 차이일 경우에 보통 엡실론을 쓰고 차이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있는 그럴 경우에 이제 델타를 쓰기를 해, 쓰기도 해요. 그래서 이거는 상수 변수, 그리스 문자는 상수 변수를 다 어, 하기도 합니다. 예.
그리고 이제 그리스 문자 가운데 대문자는 알파벳 대문자랑 비슷하게 function 이름을 쓸 때 많이 써요. 그리고 이제 못 쓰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. 못 쓰는 게 몇 가지가 있는 게 뭐냐면 파이 못 쓰죠. 그죠? 이거는 이제 irrational number 파이, 그 원주율에 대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사용할 수가 없고, 그러니까 상수나 정해지지 않은 상수나 변수로 사용할 수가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큰 파이가 있어요. 예. 큰 파이는 이제 이런 식으로 쓰죠. J는 일에서 N까지. 예. 이거 뭐냐 하면 이거는 에이원 곱하기 에이투 곱하기 해가지고 에이엔까지 곱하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때 요게 그 이제 operator, 이건 이제 operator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 Operator의 역할을 하는 거를 할 때 이제 대문자, 그리스 대문자 문, 대문자를 많이 씁니다. 그 가장 이제 많이 알려진 그 그리스 대문자가 뭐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시그마죠. 그죠? 시그마. 예. 이거는 뭐 원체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. 이건 뭐예요? I equal one to the n 하면은 이게 뭐하고 똑같, 이렇게 되면 뭐죠? 이거는 I 에이원 플러스 에이투 플러스 다다다 해가지고 an 이렇게 되죠. 그죠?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얘도 얘가 그리스 문자거든요. 예, 얘가 그리스 문자여서 이런 식의 의미를 가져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물리하고 좀 연결이 되면 아까 그 제가 저기 제 글에 댓글을 달았던 패친이 했었던 것처럼 그 X, Y, Z가 이제 상수로 쓰이는 경우가 뭐냐면 이런 식의 쓰리 dimension을 나타낼 경우에, 예. X, Y, X, Z 이런 dimension을 의미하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이제 A, B, C 같은 경우에는 length, 길이를 의미하는 경우가 많아서 물리를 한 사람들은 아까 이런 식으로 쓰게 되면 그냥 그 어, 사, 사각형의 값인가 사각형의 면적을 구하는 건가 이런 식의 생각을 하게 되죠. 그리고 이제 물리에서는 이제 아까 얘기한 S나 T 같은 게 뭘로 작용을 하냐 하면 이건 이제 시간을 의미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실질적인 물리량이 시간인 경우가 되게 많고, 뭐 U랑 V는 보통 뭐에 쓰이냐면은 속도에 써. velocity를 의미할 때 U나 V를 사용을 해요. 그리고 이제 그, 그 로만체가 있고, 예, 이탈릭체가 있거든요.
이것도 이제 조금씩 달라. 그래서 U나 V를 쓸 때 로만체는 그냥 이거잖아요. 보통 이걸 쓰는 경우도 있지만 수학에서 사용할 때는 그 필기체, 로만체가 아니고 참 필기, 이탈릭체가 아니고 필기체를 사용을 할 때가 많아요. 네. 그런 식으로 정리가 보통은 됩니다.